어, 왔어, 왔어. 좀 들어오지 말라고? 안 왔어? 야, 임마. 강우재 동생이 약속 시간도 안 지키는 놈을 좋아하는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오빠 들어가서 조용히 밥 먹고 있을 테니까 강미경, 네 정체 고백이나 잘해.
강미경?
해산물 리조또 하나 주세요.
이 병원에 내가 아는 사람이 있어. 나 좀 말하기 힘든 가정사가 있거든. 넌 내 얘기 들으면 좀 후유증이 있을 거라서.
잘 자라, 이서영.
그 남자가 그렇게 대단하냐?
강우재 동생이 약속 시간도 안 지키는 놈을 좋아하는 거야? 강미경, 네 정체 고백이나 잘해.
왜 전화도 안 받지?
어떻게 된 거야?
무슨 일 있나 봐. 이럴 사람 아니거든. 오빠, 왔어. 왔어.
어떻게 된 거야?
아버지가 갑자기 편찮으셔서 집으로 가는 중이야.
아버님이? 어디가 어떻게 편찮으신데? 그럼 나도 집으로 갈게.
아버지 불편하실 거야. 들어가라.
상우야. 진짜 번번이 왜 이러지?
강신 안매를 보란 듯이 바람 맞춰.
아버지가 편찮으시다잖아.
그거 뭐라는 거야? 자기 사정 급하다고 기다리는 너 까맣게 잊고 한 시간이나 지나 연락했잖아, 자식이.
오빠 미안해.
고마워로 바꿔. 아버지가 편찮으시다는데 너한테 달려올 순 없는 거니까.
그건 그렇지. 얼마나 놀랐으면 나한테 전화하는 것도 깜빡했겠어. 암튼 오빠, 날 위해 나와준 건 thank you.
다녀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 어머, 니들 어떻게 같이 들어와?
오다가 만났어요. 서영인요.
방금 전에 들어왔어. 근데 글쎄 술을 제법 마셨더라. 아무리 회식이라도 그렇지 얼굴이 빨개지게.
어머니, 미경이 말술이에요.
너는 얼굴이 왜 흑빛이야?